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나긴 고생 끝에 드디어 영입한 월드컵 아이콘 비에이라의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태까지 나온 월드컵 토큰 미션을 전부 완료하면 50개의 토큰을 모을 수 있고요. 스토어에서 판매했었던 2개의 토큰까지 합치면 총 52개가 지금까지 획득할 수 있는 월드컵 토큰의 개수입니다. 비에이라를 교환하면 남게 되는 12개의 토큰은 10개로 교환할 수 있는 84 이상 선수팩을 교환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지만 아직 교환을 하지 않고 기다리는 분들도 많은데요. 월드컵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혹시나 토큰 미션이 더 나오게 된다면 20개로 교환할 수 있는 84 이상 선수팩이 카드를 3배 더 많이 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EA에서 월드컵이 시작되기 전에 총 50개의 토큰이 나올 예정이라고 하긴 했지만 이미 52개가 나온 상황이니까요. 아직 토큰이 남아있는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 기다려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럼 이제 월드컵 아이콘 비에이라의 세부 능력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ox to box보다는 수비형 미드필더에 더 어울리는 능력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직력 스타일은 속도와 수비 능력치를 올려주는 섀도우를 추천드리고요. 민첩과 밸런스, 그리고 드리블 능력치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피파에서 근본 체형이라고 불리는 high average plus 체형을 가지고 있어서 큰 키에 비해 괜찮은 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키에 비해서 괜찮다는 거지 부드럽고 빠른 체감까지는 아니니까요. 비에이라로 볼을 오랫동안 소유하는 플레이는 가급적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수비 이해도 능력치가 90이 되지 않는 게 다소 아쉬운 점인데요. 가로채기와 태클 능력치가 최대치이고 좋은 피지컬에 빠른 스피드까지 겸비하고 있어서 수비 시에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시야와 패스 능력치는 준수하지만 커브 능력치가 낮기 때문에 좁은 공간 사이로 패스를 보낼 때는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무난한 패스 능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슈팅 관련 능력치는 그다지 좋은 편이 아니니까요. 완벽히 열린 찬스가 아니라면 슈팅 욕심은 내지 않는 게 좋아 보이네요. 토큰으로 교환할 수 있는 여러가지 아이템 중에 저는 비에이라를 가장 추천드렸었는데요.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힘들게 토큰을 모은 보람이 느껴지는 좋은 카드인 것 같습니다. 비에이라를 대체할 만한 선수도 마땅히 없고요. 월드컵 아이콘보다 한 단계 낮은 미드 아이콘 비에이라의 가격이 현재 120만 코인 정도인 걸 감안하면 월드컵 아이콘 비에이라의 값어치는 150에서 200만 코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게임에 출시되지 않은 프라임 아이콘과 비교를 해봐도 전체적인 능력치가 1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요. 아직 토큰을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비에이라를 교환하시는 게 가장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네요. 그럼 비에이라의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압도적인 수비를 자주 보여줬었는데 막상 녹화를 하니까 의식을 해서 그런지 좋은 장면이 자주 나오질 않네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직접 사용해보시면 더 좋게 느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zeko. Superbly read and executed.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on at the end. Claudio Marchisio. Oh, managing to beat him and using his body to good effect. And the quality of pass needs to be a bit better. Park. Well, he read that brilliantly at the back. Park. Just the challenge that was required. Can he find the right pass? Dzeko. And he's only gone and made it a with the keeper. Not the best clearance. Well, nothing comes of it. But a good piece of defending to bring it to an end. Couldn't keep the ball. And that puts them in position. Oh! Well, nicely cut out. Now what can they do with the ball? Dzeko. Dzeko, chance! Oh, he's blocked it!